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삼월 십육일 대규모 업데이트 리뷰를 해볼 거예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기존에 언급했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 언급된 부분들은 좀 빠르게 넘어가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만 좀 짚고 갈게요. 일단은 강화 보스가 출현이 돼요. 이제 망자 오 층에 강화된 타락한 카이데스, 버려진 아지트 보스의 강화된 도적단 대장 카포라. 분쟁지역 강화보스 출현 시스템은 분쟁지 던전에 출현하는 기존 보스 대신 강화된 보스가 출현하는 시스템이고요. 지역 및 채널별 일정 확률로 출현을 한대요. 강화된 보스는 기존 보스보다 강력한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고 처치하면은 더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보스가 뭐 죽는다고 갑자기 강화 안 된 애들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대요. 백팔십 레벨 전설 배경 장비, 전설 세트 장비, 전설 배경 장비 조각 외에 낮은 확률로 고대 장신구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 고대 장신구는 기존에도 예, 드랍이 된 거를 제가 확인했죠. 낮은 확률로 원래 고대 장신구를 줬었어요. 어, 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요새 전용 던전 균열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요새 전용 던전 균열 시스템은 요새전 점령한 수성길드만 입장 가능한 숨겨진 요새 내부에서 특정 시간 진행되는 컨텐츠고요. 균열이 시작되면은 숨겨진 요새 던전 내의 파티 자동 해산, 그리고 해당 맵에서는 파티를 쓸 수가 없대요. 그리고 프리시즌은 열 시부터 열한 시 숨겨진 요새 내부에서 진행을 하고요. 열 시에 각 요새 점령 길드 전용이 채널이 생성이 된대. 그래서 이 채널에는 최대 백 명까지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길드 채널은 최대 입장 인원과 관계없이 입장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각 요새 점령 길드는 서로 다른 채널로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하고요. 채널마다 보스가 생성이 된대요. 해당 보스에게 피해를 입혀서 기여도가 누적이 되고 균열이 종료되는 시간 내에 보스를 쓰러뜨리면 길드원의 기여도가 합산돼서 길드 순위가 결정이 된대요. 길드 순위에 따라 고급 이성의 불꽃, 중급 강화 축복 주문서, 백팔십 레벨 전설 세트 장비 선택 상자, 배경 장비 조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전설 세트 장비 상자는 배경이 아니라 그냥 세트 상자인 것 같아요. 나는 전설 세트 장비 상자 상자 해가지고 자꾸 헷갈렸는데 변환할 때 쓰는 재료를 전설 세트라고 표현을 하네요. 그리고 숨겨진 요새 이제 입장 시간이 제한됩니다. 아홉 시부터 일곱 시까지만 입장이 가능해요. 그리고 길드장 전용 특수 스킬이 생겼어요. 요새전 내 좌측 미니맵의 특수 스킬 아이콘을 통해 사용이 가능하고 길드장한테만 스킬 아이콘이 표시가 된대. 집중 포화, 맵에서 폭격하고 싶은 위치를 선택해서 일정 범위 집중 포격이 진행된대요. 적 명중 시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지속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강제 귀환, 사용 즉시 길드장 중심으로 원 모양의 귀환진이 생기고 일정 준비 시간 이후 길드장 주변 적을 베이스 캠프로 강제 귀환시킨대. 최대 오십 명까지. 베이스 캠프는 지정한 캠프 위치로 귀환된다고 합니다. 쿨 타임은 둘 다 오 분이에요. 그리고 요새전 밸런스가 바뀌면서 부활 쿨 타임이 이십 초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북부단상 깃발 점령 시간이 십이 초로 낮아졌습니다. 충차 능력치가 변경이 됐는데 씨씨 올라오고 물마공 증가 붙었고요.
여기에서 물마공이 깎이네. 이 번에서 물마공이 깎이고 회복 증가 대신 회피가 올라가고요. 씨씨 저항 감소값이 생겼어요. 그리고 공격력 증가하고 내구도 감소했습니다. 포탈타워 재사용 쿨타임이 바뀌었습니다. 공성길드 사십 초, 최대 부스터 사용시 육 점 팔 초래요. 수성길드 팔십 초, 최대 부스터 사용시 십삼 점 육 초라고 합니다. 수성길드 폭탄 더미 재생성 시간도 이십 초에서 팔십 초로 바뀌었어요. 축복의 우물 버프도 씨씨 저항 감소값 오십 퍼센트를 고정 증가하는 버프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 오십 퍼센트로 바뀐 거야. 예전에는 내 능력치에 따라서 증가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그냥 오십 퍼센트 고정인 걸로 바뀐 것 같아요. 기존 내 성문이 부서진 후에 성문 보수 장치를 즉시 건설하지 못하고 일정 시간 이후 건설할 수 있도록 변경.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요새전의 통합 서버 점령 현황을 팔 수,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 좀 많이 궁금했었는데, 예, 이거 좋네요. 그리고 데네르의 본능 장신구가 추가가 됐어요. 장신구의 빛은 어디든 쓸 수 있고요. 나머지 악세는 고정으로 넣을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악세가 여유가 많은 사람만 먹이세요. 악세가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절대로 먹이지 마세요. 여유가 있다는 기준은 여분 악세가 이미 있고 뭐 다음 악세 업글 준비가 다 끝나 있고 이런 사람들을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데네르의 본능 최대 레벨이 백삼십에서 백육십까지 확장됐습니다. 데네르의 본능 기존 발동 조건도 바뀌고 확률도 바뀌었어요. 데네르의 맹공 원래는 칠십 퍼센트였는데 오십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궁극기를 썼었을 때 공격력 증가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소울링커 일 회 처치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물마방 증가했는데 팔십 퍼센트로 상향했습니다. 벨트 같은 경우에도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너프됐고요. 원래는 내 캐릭터로 유저를 처치해야지 올라갔던 거였는데 적이 나를 타격을 했었을 때 십 퍼센트 이상 깎으면 육십 퍼센트 확률로 캐릭터 고정 에이치피 사만 삼천백삼 회복으로 바뀌었습니다. 상향이죠. 상의 같은 경우에는 너프 삼십 퍼센트로 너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너프됐고 하의는 팔십 퍼센트로 상향했습니다. 신발도 상향했어요. 육십 퍼센트로. 장신구 특수 옵션이 여러분들이 찍지 않아도 볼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반지 칠십일 레벨 기준의 궁극기 스킬 일 회 사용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삼십 초 동안 공격력 이만 삼천삼백오십사 증가. 이게 좀 다른 거는 무기는 캐릭터만이었는데 반지는 소울링커도 올라갑니다. 액세서리가 다 캐릭터와 소울링커가 같이 올라가요. 귀걸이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피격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삼십 초 동안 물마방 사만 증가. 목걸이 경직이 세 번 걸릴 때 팔십 퍼센트로 십오 초 동안 내 캐릭터 소울링커 오만 이백팔십칠 보호막. 일단은 씨씨가 높으신 분들은 목걸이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고, 일단은 제일 발동이 쉬운 거는 귀걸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반지인 것 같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씨씨가 없으면은 잘 터질 텐데 문제는 잘 터져도 문제야. 경직이 걸렸다라는 것 자체가 죽을 확률이 워낙 높아서. 근데 피브이피 할 때는 좋을 것 같아요. 일 대일 피브이피. 아, 이번에 정말 마음에 드는 패치 중에 하나인 벨랑고트 마법사 변환 기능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소량의 골드를 소모하고요, 마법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나 좋냐면은 그냥 이제 벨랑고트 마법사를 원하는 거를 무조건 뽑을 수가 있어. 그래서 계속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과금 분들도 씨씨를 뽑을 수가 있어요. 예, 육 급 마법사를 그냥 돌리면 무조건 씨씨 뽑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기존에 씨씨 저항 증가랑 감소랑 섞어 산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이제 하나로 통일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캐릭터 일부 스킬 밸런스 조정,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전에 리뷰했기 때문에 그냥 일시정지 하시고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씨씨 저항 감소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씨 저항 수치 최대값이 칠백으로 하향 조정됐어요. 그리고 벨랑고트 요새 진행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화요일 저녁 열 시였는데 아홉 시로 바뀌었어요. 슈초월이 오 단계로 확장됐습니다. 슈초월 오 단계 같은 경우에는 전투력이 옵션 아랫줄로 거의 백만 정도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사 단계의 두 배 정도 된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은 등대의 최대 층수가 확장됩니다. 백팔 층 기준 고대학세 두 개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소의 최대 레벨이 백 레벨로 확장됐어요. 그리고 성소의 특정 구간 등급의 수치가 상향됐습니다. 육십에서 팔십오 레벨. 이 성소가 지금 어마어마한 패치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룬골렘 무조건 도르셔야 돼요. 룬골렘 잡으시면은 사백 개씩 줍니다. 각 파편을 사백 개씩 줘요. 보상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됩니다. 이제 쭉쭉 올라가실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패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어, 얘가 일 등이었어. 이 등이 아까 벨랑고트고, 그리고 이제 소울링커 도감내 일부 완성도 보상이 업적으로 바뀌었어요. 칠성 이천 개, 그리고 팔성은 만 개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업적 데네루의 본능이 추가가 됩니다. 마법사 변환도 추가가 됐어요. 소울링커도 생겼고, 데네루의 본능이 올라가면서 업적도 십이 단계로 올라갔어요. 성소도 이십삼 단계까지. 일 주년 기념 신규 방어 코스튬 배움의 미학이 추가됐어요. 교복인데 광전사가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학자 이쁘네요. 학자가 제일 이쁜 것 같고, 그 다음이 마법사가 아닐까. 암살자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수호기사가 나는 제일 마음에 안 드네. 궁수도 그닥? 뭐 이거는 뭐 취향이니까. 서버 통합이 이루어졌습니다. 에르테, 페시오스, 라벨루가 아론, 이니스, 이벨, 포르테가 카온, 메테스, 엔카로, 라비로스가 헤리온, 빌메이드, 데지르, 피리넬이 모드리안으로 통합이 되었어요. 수요일 공공시 이 영상이 올라왔으면 이미 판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서버 이전권이 판매가 시작됩니다. 서버 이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나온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드 이전권도 마찬가지예요. 문스톤 상점이 개편이 됐어요. 문스톤 상점에 이제 칠성 전설하고 전설 장신구 선택 상자가 생겼습니다. 어, 뽑기 하는 맛이 좀 더 나지 않을까 싶네요. A3 스틸얼라이브 일 주년 이벤트는 제가 영상을 올렸으니까 그거 꼭 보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하다 하신 분들 무조건 보세요. 이십팔 일 출석이 바뀌었어요. 이 출석판이 진짜 짱입니다. 이제 출석판에 영웅 조합 태고야 생기고 칠성 소울링커로 바뀌었어요. 얘가 진짜 큰 것 같아요. 칠성 소울링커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십팔 일에 있었던 아스, 그 세라노르 액세서리 상자가 이 영웅 장신구 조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오성 승급 소울스타가 사라지고 칠성 소울링커가 생긴 거야. 네, 엄청나게 좋아진 거죠. 이제 투기장 시즌 변경 후 배치고사 진행 시 종합전투력 순위가 월드 순위에서 전체 서버 순위로 변경이 된대요. 벨랑고트 요새 핫타임의 월드 버프가 이제 사도 경험치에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버프 시간 증가 레전드 옵션, 연쇄에 가고 숙고에 가고 있잖아요. 암흑침공 비석 버프 적용되게 바뀝니다. 이거 참고하세요. 이거 막혔었잖아요. 다시 됩니다. 광전사 불멸에도 적용이 된대요. 아까 말씀드렸던 룬골렘 퀘스트 완료 보상 대폭 상향, 무지개 골렘 마찬가지로 대폭 상향. 이제 승용물을 보유 중일 때 선택 탑승 기능이 추가가 된대요. 원하는 걸 탈 수 있게끔 바뀌는 것 같습니다. 채널 이동 시 보스 누적 데미지 초기화되도록 변경. 이제 십급 마법석은 아이템의 등급 색상이 바뀐대요. 보라색으로 변경. 일단 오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일단 내용을 봤었을 때 전체적으로 좀 패치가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정말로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칭찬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막 여러분들이 막 이게 뭐 변한 게 뭐가 있냐 이럴 수 있는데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정말로 많이 바뀐 것 같고, 특히 룬골렘, 벨랑고트 이런 거는 유저들한테 좀 숨통을 열어준 것 같아. 지금 벨랑고트 마법석을 삼십 개 주간 구매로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무과금러들이든 소과금러들이든 벨랑고트를 얻을 수 있는 항목이 늘어난 거랑 잘못 산 사람들도 편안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좋은 패치인 것 같고요. 룬조각도 맨날 답이 없었는데 이제 좀 여러분들이 spec up하는 기분이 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되게 뜬금없는 걸 봤는데 나는 몰랐어. 그 일 년간의 여정이 나왔는데 내가 전 서버 최초였더라고. 이거 감동이었어. 어, 내가 전 서버 최초로 백 레벨을 달성한 사람이었대. 내가 이 당시에 육성 소울링커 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굉장히 열심히 했었거든요. 이때 잠도 안 잤어. 이때 잠자는 시간은 점검 시간에만 잤었거든요. 점검 수면법 했었는데 어, 뿌듯합니다. 이렇게 이름도 실리고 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야, 호켄마크 이십육 승 칠 패. 그리고 이분이 진짜 대단하더라. 야, 백이십, 백사십, 백팔십일 등. 허, 대단하십니다. 꽉꾸님도 계시고. 이렇게 이제 탑들도 최초 클리어가 막 올라와 있는데 정인호님도 여기 있더라고. 되게 많은 전투들과 강화 횟수 오억 회. 야씨. 길드원 사십삼만 팔천오백칠십사 명. 일 년간 균열 삼천삼백만 회. 광산 사천칠백만 회. 월드보스 사천사백만, 구십육만 팔천이백육십, 사천오백만 마리죠 거의 막. 배틀로얄도 사천사백만 회. 아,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영웅장신구 칠백육십팔만 사천육백구 개. 이렇게 일 년을 함께한 게, 에, 이제 좀 실감이 되네요. 내가 벌써 일 년을 내다 버, 어, 재밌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을 봐요. 안녕.